됐어. 아, 건드리지 마 자꾸.
아니, 약간 안 보여요.
아, 괜찮아. 나, 나만 보이면 되지 뭐. 자, 합성함수의 미분인데 이제 기본적인 지수 로그의 미분에서 이제 활용되는 형태 중에 하나야. 자, 여기서 또다시 복습. 곱의 미분이라고 있었죠? 곱의 미분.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곱한 거에 미분이면 어떻게 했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쓰고, 앞에 거 쓰고, 뒤에 거 미분. 맞아요? 근데 이 F랑 G랑 만약에 똑같다라고 하면 에프엑스의 제곱이지. 얘를 미분한 거니까 그럼 똑같은 형태로 F prime F, F의 F prime이니까 이걸 간단하게 뭐라고 쓰면 돼? E, F, F prime이라고 쓰면 되죠. 이렇게. 맞아? 그럼 얘를 확장했어. 에프엑스의 n제곱이라고 치자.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됐더라? n 곱하기 에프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하고 다시 f prime x 됐죠. 맞아? 근데 예전에 합성함수 미분 이미 수업 시간에 설명했었어. 뭐였냐면 이런 거였지. 에이엑스 플러스 b의 n제곱을 미분해라 이랬어. 이게 뭐지? n 곱하기 에이엑스의 에이엑스 플러스 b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하고 이 안에 있는 걸 다시 미분해서 a 이렇게 됐던 것이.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였잖아. 삼 엑스 마이너스 오의 십 제곱을 x에 대해서 미분해라 라고 하면 그냥 x의 십 제곱 미분하듯이 그냥 똑같이 미분한 거야. 그럼 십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오의 구 제곱하고 누구 곱해? 안에 있는 거 곱해서 삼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걸 확장할 거야. 이제 어떤 형태냐면 이렇게 찾는 거야. 얘를 확장하는 모양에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의 십 제곱을 x에 대해서 미분해 볼래? 이렇게 나온 거야. 됐어? 그러니까 다항함수의 미분에서는 이 안에 있는 게 일 차인 것만 나왔어. 거의 대부분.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야. 불러봐. 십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에 뭐겠어? 구 제곱이겠지. 맞아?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걸 다시 미분하라고. 뭐겠니? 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 거야. 응? 됐어? 그럼 뭐 할 거냐면 이제 이런 거 할 거야. 에프엑스가 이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 이렇게 나왔대. 얘를 미분하래. 한다? 잘 봐봐. 이렇게 찾는 거야. 이의 x 미분하면 뭐지? 아, 이 엑스 미분하면 그냥 그대로잖아. 그럼 앞에 거 미분. 그런데 조심할 거. 앞에 거 미분했는데 얘가 x가 아니죠? 그럼 얘를 다시 미분하라고. 삼 이렇게.
건영아 마음에 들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쓰고 플러스 앞에 거 쓰고 뒤에 거 미분 이엑스 되고 있니? 그럼 답 쓸 때 그냥 이렇게 쓰면 돼. 이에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놓고 남는 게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엑스라는 형태로 쓰면 된다고요. 아! 크리스탈 괜찮니? 됐어? 그럼 이제 어떤 형태냐면 이렇게 쓸 거야. F 합성 지엑스야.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해라 이런 형태야. 됐어? 그러면 정상적으로 그냥 미분해. F prime gx 하고 이 안에 있는 게 x가 아니면 이 안에 걸 다시 한번 미분해 주라고요. G prime x 된다. 어? 다시 한번 더. 보이겠지? 오의 x 미분하면 뭐게? 아까 ax 미분하면 뭐였어? ax ln a였지? 맞아? 그럼 오의 x ln 오 이렇게 나온다고. 그런데 얘를 가지고 약간 바꿔서 이렇게 쓸 거라고. 오에 사 엑스 플러스 칠이라고 있는데 이 녀석을 미분하래. 그럼 뭐? a의 x를 미분하면 그거 곱하기 ln 숫자야. 그럼 그냥 오에 사 엑스 플러스 칠 하고 ln 오까지는 됐는데 이게 x가 아니잖아. 그 얘가 x가 아니니까 다시 얘를 미분하면 얼마? 곱하기 사라고. 주의할 거 이거 곱해서 이십 아니다. 요 ln 오랑 요 사는 다른 숫자라고. 그러니까 곱해서 이십 형태가 아니라고요. 여기까지 이해할래요? 됐죠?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 뭐가 나오냐면 x는 a라는 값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런 말 나와. 그럼 다항함수의 미분이랑 똑같아. 미분 가능하다 그럼 첫 번째 누구부터 찾았어? 무슨 속? 연속인 거 찾고, 두 번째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 같다라고 놓고 풀어가는 거예요. 방법은 똑같은데 그냥 확장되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이미 했었던 거야. 거기서 우리가 알고 있었던 지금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극한에 해당되는 걸 가지고 도함수로 만들었던 그 공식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돼요. 근데 그 과정에서 주로 합성함수의 미분이 많이 걸립니다. 됐지요? 재훈아 꺼줘. <clears throat>